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현관문에다가 요 지금 시트지 좀 한번 붙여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 이 글자를 지금 이런 식으로 다 지금 화갖고 와서 나머지들은 다 떼어냈어요. 그리고 글자 하나씩만 남겨놨는데, 자, 요거를 저기 지금 대문에다, 현관에다 붙이려고 하는데 요런 시트지가 필요하거든요. 그 전에 제 차에 많이 붙였었거든요. 그리고 이 작업을 참 많이 했었는데 제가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새로 오픈한 지금 이 교육장에 한번 붙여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실게요. 자, 요런 거는 어떻게 붙이냐면은 글자를 일로 다 옮길 거예요. 지금 글자를 옮길 건데 요거를 어떻게 옮기냐면은 시트지거든요, 요게. 그래서 요거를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쫙 붙이는 거죠. 이렇게. 요거를 이제 저쪽에다 갖다 붙여보고 올게요. 글씨를 제가 지금 요 라인으로 해서 한 뭐 대충 높이 한 오백, 한 오백 정도 하고 양쪽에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높이를 한번 보고 이쪽 라인 오백, 오백, 살짝 내려와야 되겠네. 정확해요. 오백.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트지를 위에다 붙이시고 글씨가 이게 지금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붙여줘야 돼요, 완전히. 그리고 저쪽도 마저 붙이겠습니다.
네, 하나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다가 지금 요 포맥스에다가 보셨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시공을 한 거거든요. 자, 요렇게 포맥스에다 붙이고 아크릴도 잘라갖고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자, 요거를 이제 다보, 다보로 밑에다 놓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체결을 할 거예요. 간판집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만들어 달래도 되고요. 아니면 요새 그 인터넷도 사실 가격이 저렴해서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집어넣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붙일 건데요. 이 뒤에다가 양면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양면을 한번 하나, 둘, 셋, 그리고 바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저희 호스 바로 위에다가 그냥 걸쳐서 이렇게 걸칠게요. 라인이 딱 맞으니까. 그리고 옆으로 가서 그대로 붙일게요. 자, 예, 깔끔하게 잘 붙였죠? 이제 마케팅장님이 우리 계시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시안을 잡아서 주문해가지고 와서 시, 이렇게 작업을 제가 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깔끔하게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들 얼마든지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이렇게 간 조금 어, 예, 색다른 어, 필름 시트지 작업하는 이런 작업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